내가 아주 어렸을 적에 엄마가 날 탈출시킨 적도 있었어. 어디든 멀리 도망가라면서. 하지만 목장을 벗어나기도 전에 코요테 무리를 만나서 다시 돌아왔어. 바깥 세상은 무서웠어. 내가 사랑하는 건 모두 하늘에 있어. 바람, 별, 향기, 누군가의 굴뚝에서 피어오른 연기. 내가 사랑하는 건 모두 밤에만 떠올라. 농담, 꿈, 체념, 누군가의 마음 깊이 가라앉은 기억. 그날 이상한 게임이 시작된 그날 발디딘 지면이 꺼지고 내 앞에 열리는 좁은 문 숲속에 들어선 그 순간 숨어있는 작은 꽃, 날 감싸는 꽃냄새, 노래하는 작은 새, 처음 듣는 이 속삭임. 허밍버드! 아직 살아있는 자는 모두 춤추고 있어. 나무, 숲, 새들 모든 규칙을 거부하고 위반하는 그 춤. 내가 얼마나 빠른지 들키면 안 되니까 난 혼자 있을 때만 달려. 저기 절벽이 보여. 눈을 꼭 감고 달려. 절벽 앞에서 멈춰. 눈을 뜨는 건 반칙이야.
너무 일찍 멈추면 수치스럽고 너무 늦게 멈추면 추락하겠지. 저기 절벽이 보여. 추락할 때 난 날아갈 거야. 엄마가 알았다면 못하게 했을 거야. 위험하다고. 하지만 난 이미 중독됐어. 태어나기 전부터. 난 너를 알아. 너의 눈빛을 알아. 난 너를 알아. 너의 목소리를 알아. 우린 만난 적이 있지. 아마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저기 삼, 삼렉산더 중에 저기 규원, 삼, 삼렉산더 알렉산더 어, 중에 규원이랑 저랑 막공을 하게 됐는데, 아, 저랑 저는 규원이랑 해서 너무 즐겁고 신선하고 재밌었어요.
네, 그렇죠. 뭐, 뭐라고요? 삼렉산더?
또 만나고 싶은 그런 배우입니다. 저보다는 규원이의 소감을 좀.
어, 이렇게 어, 저희 알렉산더가 이렇게 첫 번째 페어막 공연이 오늘 진행이 되었는데, 어, 사실 본의 아니게 이렇게 먼저 어, 안녕을 하게 됐는데, 어쨌든 그동안 너무너무 감사했고, 물론 아직 두 번의 남은 공연이 있지만 우리 또 강정우 배우님과의 공연은 오늘이 마지막이었기 때문에 그 강정우 배우님과는 이번 공연을 통해서 처음 알게 됐고 처음 만나게 됐는데, 사실 연습실에서부터 굉장히 너무나도 자상하게 많은 것들을 같이
어, 조심해.
<laughs> 네, 다 보셨죠? <laughs> 네, 네, 정말 진짜, 예, 정말 연습실 분위기를 항상 좋게 만들어주셔서 저희가 즐겁게 또 이 공연을 만들 수 있었던 우리 그, 그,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었어요. 네, 우리 정우 형이 참 잘 만들어주셔서 네, 그리고 이렇게 좋은 공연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또 그동안 우리, 어, 정우 빌리와 그다음에 아, 감성배우 박규원 <laughs> 알렉산더를 <laughs> 아, 그런 게 있어요.
뭐라고요?
<laughs> 아무튼 어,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언제나 마지막은 아쉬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또 만날 날이 오겠죠, 그죠?
네.
아무튼 감사드리고 어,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남은 공연도 같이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